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되게 시원해요. 엄청 자연스럽죠? 이거 바르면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 듬뿍 발라줘요. 여러분, 어, 운동을 마치고 왔습니다. 운동 끝나자마자 바로 왔거든요. 어, 스킨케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그 예능 프로그램을 하나 보는데 그 최강희님께서 중요한 날에 스킨케어 하는 그 방송이 나왔더라고요. 저 방법 나도 나중에 한번 사용해봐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어, 오늘 딱 운동도 끝났고 살짝 울긋불긋 하거든요. 이쪽에 보면은 최강희님께서 했던 스킨케어를 어, 예진아 씨의 방식으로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진짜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 같은 분들은 비건 페이스 타월이거든요. 이건 올리브영에서 제가 산 거고 제가 촬영할 때도 항상 들고 다니는 페이스 타월이에요. 보면은 뭐 무표백 페이스 타월 이렇게 돼 있어요. 헬스장 수건 같은 거 조금 찝찝하잖아요. 이렇게 얼굴 한번 닦아주고 최강희님께서 어떻게 했냐면은 스킨팩을 미친듯이 얼굴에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림을 엄청 많이 얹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사용해줄 크림은요, 엔디피 내추럴 더마 프로젝트 크림이에요. 이거는 제가 어, 운동하기 전에 운동하고 나서 테스트를 해봤던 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보시면은 되게 이런 느낌? 되게 알로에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알로에처럼 써도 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투명해요. soothing 젤 같은 느낌? 이렇게 좀 듬뿍 발라줘요. 그리고 운동하고 나서 지금 제가 살짝 여기 보이시나요? 빨간 거? 진짜 예민한 피부 타입이라서 요즘에 또 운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스킨케어를 더, 더욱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크림 자체가 고순도 마데카소사이드가 들어간 거라서 즉각적인 진정 효과? 그것도 주고, 그리고 이걸 딱 바르잖아요? 그럼 엄청 시원해요. 조금 전체적으로 듬뿍 발라가지고 어찌됐든 엄청 순한 거라서 전 또 피부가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쓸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여러분 재질 자체가 soothing이잖아요. 그래서 건성 피부, 지성 피부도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진짜 좋은 soothing 크림인 것 같아요. 한 이 피부 상태에서 에스도프 병풀 추출물 토너를 제가 여기다 이렇게 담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만든 토너 패드고요. 이렇게 이거는 병풀 추출물이 들어간 거라서 이것도 진정에 좋은 크림이잖아요. 근데 병풀 추출물도 진정 항염에 좋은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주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 운동 끝나고 여러분 여기 두피에도 열이 있는 거 아시죠? 이것도 내돈내산인데 좀 머리 말리기 전에 이렇게 좀 뿌려줘요. 이 두피도 피부잖아요, 피부. 뿌려주고 흡수. 고 꿀팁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시원한 팩을 해줬고 시원한 이 세럼도 뿌려줬다. 그러면은 드라이를요, 여러분, 찬바람으로 은은하게 얼굴에다 쐬지 말고 이 두피 쪽에 찬바람으로 이제 식혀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이렇게 해서 싹 떼주세요. 엄청 촉촉하죠? 와우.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세요. 흡수시켜주고 스무치질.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줬던 모공 탄력 캡슐 세럼인데요, 여러분. 거의 다 썼어요, 지금. 세럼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크림을 이 피부에 얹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토너팩을 함으로써 수분을 가둔 거잖아요. 그래서 피부 자체가 되게 촉촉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 건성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어. 저는 맨날 영상 찍으면서 뭐 하나씩 깨고 부수고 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광 보이세요? 크림팩 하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람의 이 피부 타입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맞는 스킨케어를 여기서 조금 더 추가하셔도 되고 여기서 묵직한 크림 얇게 레이어드해서 바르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딱 그냥 피부 상태가 오늘 운동을 했는데도 어, 괜찮아서 이렇게까지 스킨케어를 오늘 해줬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운동이 끝나고 나서는 사실 가볍게 그 선크림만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이 선크림은 메이크프렘 히알 워터핏 선크림이에요. 히알루론산을 함유하고 수분 개선 및 열 노화 지표 감소 효과에 도움을 주는 저자극 유브이 aging care 수분 선크림이다. 제가 수분 좋아하죠? 저자극 좋아하죠? 그리고 열! 제가 홍조가 있으니까 지금 예민한 상태인데 이거를 테스트한다고 일부러 그 운동 전에도 한번 발라주고 운동 끝나고도 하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줬어요. 근데 오, 괜찮더라고요. 운동할 때 사실 땀도 많이 흘리고 너무 그 답답한 게 싫어서 이걸 한번 발라줘봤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운동 끝나고든 운동 끝나기 전이든 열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이잖아요, 제가. 이거 바르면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게 딱 펴바르면 흡수가 돼요, 이렇게. 흡수도 되게 잘 되고 수분 에센스가 들어간 거래요. 그래서 어쩐지 그래서 촉촉한가 봐요.
엄청 자연스럽죠? 열에 굉장히 좋은 선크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손부채질 해주잖아요? 그럼 되게 시원해요. 요렇게. 이렇게 가볍게 운동하거나 가볍게 외출하기 전에 바를 수 있는 자연스러운 수분 선크림이고 열에도 굉장히 좋고 자극도 없는 그런 선크림이었습니다. 메이크프렘 여러분들한테 클렌징 밀크 되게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 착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믿고 쓸 수 있는 거죠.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좀 꼼꼼하게 테스트를 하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운동할 때, 운동 전에, 그리고 뭐 메이크업 할 때, 메이크업 받을 때, 그리고 아침, 저녁, 그리고 날씨에 따라 뭐 이런 계절에 따라 스킨케어를 조금 조금씩 바꿔주는 타입이기 때문에 항상 어, 그렇게 유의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진아C 감사합니다.